네, 안녕하세요. 반주안주의 탁PD입니다. 여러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성남 떡볶이 중에 유명한 수진분식에 다녀왔는데요. 성남에 사시는 분들은 뭐 이미 다 알만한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바쁘신 분들은 1분 19초로 가서 바로 보시면 되고요. 네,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900명이 되었는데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2024년에도 한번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온 세상이 하얗다. 온 세상이 하얘버려. 안녕하세요. 머리가 새로 바뀐 20만원이라고?
18만 원. 머리를 풀고 매직을 하고 파마를 또 하고 염색까지 하고 여기 이것도 한 1년에 3번 가.
그냥 지지고 볶았네.
어디로 가야 되지?
지하철역 아래로 내려가야 돼. 수진역 저기. 아, 눈이 진짜 엄청 많이 온다. 대박 대박. 새마을금고 건물이 엄청 크게 있네. 성남중앙 지하도상가 일로 해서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나는 몇 번 와본 적 있어. 모란 살았으니까.
얼마나 맛있나 보자.
<laughs> 여기 근육 사장님이 운영하는 데라고 하던데. 아, 이런 데구나.
아, 여기도 맛있다.
오, 우와, 여기도 약간 좀 찐이다. 와, 되게 그 옛날 명동 막 그런 느낌의.
음식 냄새 나. 잘 맡아봐.
아니, 여기잖아 근데. 아, 어디 여기구나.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바로 사자.
어. 아, 이렇게구나. 치즈 맛 나는 떡볶이가 이거구나.
까져 죽고 싶다.
오뎅도 있고. 아, 다리 사봐?
떡볶이, 순대, 김밥, 어묵.
아, 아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야.
나도.
아, 어휴, 떡볶이도 금방 나오네.
우와, 감사합니다.
야, 근데
야, 레알 김밥의 정석.
약간 이 소스가 되게 걸쭉하다.
응.
되게 신기한 맛이다.
응?
근데 이건 여기서밖에 못 먹는 맛이다.
나 어르신들도 이 맛을 좋아하는 게 신기하다. 음! 소스가 너무 맛있다.
김말이도.
와, 근데 나 여기 생각날 것 같은데?
근데 되게 특이한 맛이야.
너무 맛있어.
치즈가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양념에 치즈를 엄청 푸는 거 아니야?
네, 그 정도로 진짜로 걸쭉하네.
만능 소스다, 이거 진짜. 떡볶이 만능 소스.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모든 메뉴들이 평범하지만 걸쭉한 쌀떡볶이 소스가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 떡볶이 소스 하나로 모든 게 진짜 커버가 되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은 다 하는 메뉴들인데 뭔가 특별할 건 다 없거든요. 근데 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좀 특별해져. 그래서 치즈가 안 들어갔는데도 치즈 맛이 난다는 게 이게 한번 먹어보면은 아, 이 그런 뜻이구나 딱 느껴집니다. 이게 또 수진분식은 성남 떡볶이 중에서도 유명한 집 중에 하나니까 근처에 방문할 일이 있으시다면 한번 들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력 손상이나 치매를 유발하며 임신 중 음주는 기형아 출산을 일으킵니다. 과음하지 말고 다 함께 건전한 음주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